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주반도체뿐만이 아니고 삼성전자도 오늘 많이 빠졌고요. 하이닉스도 빠졌고, 코스피, 코스닥 다 좋지 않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여기 마이너스 된 게 1258개 현재 시간 기준 플러스가 300개도 안 돼요. 그러니까 4배 이상이 빠졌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하락이 670개, 상승이 220개, 3배 이상 많습니다. 하락이. 코스피 1.1% 코스피 0.7%, 코스닥 1.1% 빠졌습니다. 현재. 지금 이거 아시죠? 왜 빠졌는지는. 예, 지정학적 이슈라고 하는데 이런 거를 이란에서 이스라엘 쪽으로 공습했잖아요. 드론이랑 미사일 가지고. 그래서 새벽에 일어났고 딱 한 번 공습 있었지만 다행히 99%를 아이언돔 기술로 막았습니다. 그거를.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여러 가지 G7 또 미국 대통령이랑 네타냐후 통화한 것도 있고 또 교황도 얘기했고 또 나사에서도 얘기하고 이제 확전을 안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확전을 안 할 것처럼 지금 기사가 나오면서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은 양전돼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정학적 이슈로 제주반도체도 이렇게 빠진 거지 특별히 문제될 건 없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준봉이잖아요. 기준봉에 지금 다 깨고 내려왔지만 여기 밑단의 모습이 여기 중요한 게 여기서 갭상승했잖아요. 상당한 지지라인이거든요. 이거는 한 번도 안 깼습니다. 보면 아시죠? 안 깼죠? 여기도 한번 맞고 오르고 또 한번 맞고 오르고 또 이 자리에 와 있는 겁니다. 상당한 지지라인이 돼요, 여기가. 그래서 아마 이 자리를 지켜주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빨간색으로 보이잖아요. 사실은 갭하락했지만 갭하락한 것보다는 약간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보이는데 이게 도치형 캔들이라고 해요. 거래량이 없이 도치형 캔들이 이 자리 지지라인에서 난다는 거는 괜찮은 겁니다. 도치형보다 더 좋은 건 망치형인데 약간 망치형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올라서 마감이 된다. 그럼 괜찮습니다. 특별히 저는 걱정 크게 안 해요. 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릴 건데 말씀드리기 전에 중요한 공지사항 있으니까 공지사항 먼저 짚어드리고 가겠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 총선 끝난 거 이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예, 반도체 벨트라고 해서 이쪽 경기 남부권입니다. 여기 평택, 용인, 화성, 수원 이렇게 이 사이에 뭐 오산이 있고 하죠. 여기 오산, 판교 이쪽에 다 반도체 벨트예요. 우리나라 거의 먹거리 1등 반도체. 근데 이쪽에 있는 정보가 저한테 들어온 게 있습니다. 여기 판교 빼고는 전부 다 민주당이 이쪽이 싹 다. 민주당의 정책이나 그 국회의원들 정책이나 방향성 같은 거를 봤을 때 저는 여기 뭔가 나올 거로 보긴 했었는데 그래도 총선이 있었기 때문에 발표를 쉽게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총선이 4월 10일에 있었잖아요. 4월 10일 이날 총선 있었고 이게 평택 고덕신도시 삼성전자죠.
예, 그래서 이게 총선이 끝난 다음에 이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들어갈 수 있는 진입 시기가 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번에 반도체 장비 기업이 오픈하는 게 있어요. 1,000억 원 정도 수주공시 오픈인데 이 정도 나오면은 못해도 30에서 40% 정도 수익 볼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 충분히 된다고 봐요. 그래서 어떻게 참여하시냐면 이거는 위에 있는 제 번호 있죠. 이거 010-6381-3948 이쪽으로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주세요. 제주라고 문자 남겨주게 되면 어떤 기업인지 기업명, 또 얼마 이하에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가 목표가 싹 다 드릴 거예요. 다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문자 이따 줘야지 그런 분 있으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영상 잠깐 멈추시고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놓고 이어서 시청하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바쁘다 보니까 뭐 제 영상 길어봐야 15분 안쪽인데 바쁘다 보니까 5분 6분 있다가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아무것도 못 받고 나가면 그냥 끝나기 때문에 그런 실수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반도체 벨트 쪽으로 지금 보여드렸잖아요. 민주당 이기면서 정부가 저희한테 들어오는 게 있다고. 그런 거 반도체 벨트 확실히 나와 있잖아요. 이 안에 있는 기업이라 보면 되고요. 1,000억 원 수주공시 나가는 기업인데 이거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문자로 제주라고 꼭 지금 남겨주시면 다 챙겨드릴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밑에 보이는 차트는 예전에 저희가 들었던 단타 종목인데, 예, 이런 식의 차트를 만나게 됩니다. 이거를 하나를 하루로, 그런 일봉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밑에 노란 원 있죠? 이쯤 어딘가에서 매수를 해서 이렇게 길게 안 가고 이 정도에서 수익 매도할 거다. 여기서 여기서 판다. 이렇게 보면 돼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다. 이게 한 30에서 40% 정도 봅니다. 이런 기업을 만나는 거니까 잊지 마시고 꼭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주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렇게 하면 되세요. 예, 이거 보여드릴까요? 얼마 전 기사인데 대통령이 발표했잖아요. 직접 AI 반도체 분야 9조 4천억 투자한다. 엄청난 규모예요. 그러면서 반도체 벨트 얘기 나오고 있고 계속 그쪽에 이런 기사들이 나오다 보니까 예, 상당히 좋습니다. 제주반도체 내용이 나쁜 회사가 아니잖아요. 저는 제주반도체 처음 말한 게 이때예요. 4,000원, 5,000원. 이때부터 저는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보면은 25,000원 가까이 있으니까 500% 오른 겁니다. 제가 말한 금액 대비. 근데 끝났다고 생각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요, 5만 원 간다고 봐요. 여기서 최소. 이 가격에서 2배. 예. 당장은 아니, 당장 여기서 급등하고 상한가 나고 해서 간다는 게 아니고 중장기적으로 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기 지지라인 지켜주고 있고 여기서 도지형 만들고 있잖아요. 여기까지 떨어진다면 한번 사볼만 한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여기서 무리신 분도 여기서 팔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추매한다 생각하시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그 반도체 장비 기업 공시 나가는 거, 그거는 지금 전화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자금 다 들어가지 마시고 한번 소량 한 10% 20%만 해보시고요. 나머지 자금으로 여기서 추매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예, 너무 괜찮은 기업이에요. 이런 기업, 제주반도체만한 기업도 이 on-device AI 쪽에서 없는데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 거는 지정학적 문제가 있는 거지 제주반도체 문제가 아닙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봉이 컸다가 봉 크기가 줄면서 거래량 줄잖아. 이게 삼각 수렴이에요. 이 모습이. 이렇게 딱 여기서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컸다가 줄었다가 급등이잖아요. 거래량 터지면서. 이런 모습이 다시 한번 재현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볼리저 밴드도 밑에 있고, 그죠? 예, 그리고 여기도 MACD 상으로도 약간 파란봉 쪽으로 지금 하나 들어갔고, 예, 지금 당장 가자는 건 아니지만 갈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신호들이 또 외국인도 사고 있고 여러 가지 신호들이 좋은 신호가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뭐 새로운 기사 나온 건 없어요. 뭐 기사가 매일 나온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저는 5만 원까지도 본다 다시 말씀드리고, 지금 이거 빠지는 거는 우리나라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지정학적으로 중동에서 일어난 그 공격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그것도 지금 이제 그거로 끝나는 분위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선물 시장도 지금 양전했거든요. 파란색이었다 이제 빨간색으로 벌써 바뀌어 있다고요. 그러니까 미국 장이 좋아지면 우리나라 장 당연히 영향 받는 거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지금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지금 제주반도체 떨어진 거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된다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어떤 기업인지 기업명, 매수가, 목표가 다 드릴 거니까 싹 다 받아갈 수가 있어요. 꼭 받아가시고요. 예, 이 뒤에 영상은 제가 테슬라랑 또 미국 시장 얘기 잠깐 해놓은 거 굉장히 재밌고 꼭 들어야 되는 내용이니까 꼭 들으시고요. 예, 제주라고 문자 꼭 남겨주세요, 지금. 예. 네, 미국장 살펴보면은 금요일부터 핫한 뉴스가 어떤 게 있었죠? 예, 제일 핫한 거. 지금 시장이 이랬습니다. 금요일날 시장이 뭐 엔비디아, 마소, 애플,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 다 떨어졌죠. 애플도 윗꼬리가 좀 긴, 사실은 하락이나 마찬가지인 그런 모습 보였는데 금요일에 이 뉴스가 있었죠. 이게 제일 핫했습니다. 예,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죠. 예, 이스라엘 본토를 공격하게 되었고 드론하고 미사일 가지고 대규모 공습이 있었는데 다행스럽게 이스라엘 아이언돔이라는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도입하려고 하는 건데 방어체계인데 99% 날아오는 거 99% 방어했다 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스라엘 영공을 막았다가 7시간 만에 다시 열었다 이런 기사가 나오게 됐습니다. 공격받은 이스라엘은 보복 공격 준비하겠다고 선전포고하면서 준비했었는데 주변 강대국들이 이것처럼 다 말리고 있죠. 예, 당장 이렇게 이런 기사가 나오는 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 강대국들이 그렇게 달갑게 보지 않습니다. 이 모습을. 그래서 이란 이스라엘 보복 공격에 대해서 강대국들이 자제 촉구를 표하는 주장 내세웠고 독일, 나토 이런 데도 공격 좀 자제해달라 이렇게 말을 했고요. 그리고 프란치스코 교황도 중동에서 더 이상 공격 지금 일어나는 거 확전되는 게 바람직하지 않다. 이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해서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주말 동안에 이런 소식이 나와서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주말에 만약 이런 일이 있었지 않고 장중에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장중에 만약 이런 일이 있었다면은 이거는 정말 더 빠지는 겁니다. 예, 특히 우리나라 장도 그렇지만 미국 장이 있을 때 주말에 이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쉬는 동안에 그래도 이런 분위기가 연출되고 장 시작할 때, 오늘 저녁에 장 시작할 때, 미국 장 시작할 때는 좀 안정적인 모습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대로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주변 뭐 강대국들, 바이든 대통령도 네타냐후 총리하고 통화해서 뭐 이거를 보복 공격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 했고, 네타냐후 총리도 이해했다 하면서 점점 공격을 안 하는 쪽으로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 이런 거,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서 오늘 기사 난 게 통화 후에 네타냐후 총리가 공격 계획을 철회했다 이런 속보 기사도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CNN 라이브 속보 기사에서도 바이든이 G7 정상들하고 만난다고 해요. 그래서 이 공격에 대한 거를 외교적인 방법으로 논의해보겠다 해가지고 이런 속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G7 의장 국가들 지금 백악관에 뭐 이렇게 도착해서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런 기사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미사일 공격에 대해서 비군사적인 대응 모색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전해되었기 때문에 아마 확전까지는 가지 않을 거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이게 확전이 되게 되면 지금은 이게 금요일장이었잖아요. 주말에 장이 없기 때문에 금요일 장 끝난 모습이 이건데 오늘 저녁 시작할 장에 이거 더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전쟁이 멈추게 되면 이렇게 하락한 부분을 다시 좀 빠른 시간 안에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이 전날처럼 다 상승하는 모습으로 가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렇게 돼야지 우리나라 장에도 굉장히 좋은 영향이 있는 거라서 당연히 확전이 되는 게 안 되는 쪽으로 갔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오늘은 이거 말씀 하나 드릴게요. 테슬라거든요. 오늘은 테슬라 말씀 하나 드릴게요. 테슬라 뭐 기본적인 지금 뭐 FSD나 아니면 뭐 로보택시나 또 뭐 그런 것보다도 오늘은 요 차트 기본적인 분석, 기술적 분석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쭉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길게 봐도 쭉 떨어진 모습 보였잖아요. 근데 여기서 모습 발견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쌍바닥 모습이 나왔어요. 지금 여기 보이죠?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는데 이때부터는 저점이 비슷한 것 같아도 종가 기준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저점이 높아진 겁니다. 여기 밑꼬리잖아요. 여기도 밑꼬리고, 근데 여기 종가 여기 보이죠?
이날 종가가 얼마였냐면은 162달러. 그리고 이날은 종가가 164달러. 이건 더 당연히 양봉이니까 높고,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 보여줬잖아요. 긍정적이라고 보여줘요. 제가 테슬라 계속 제가 좋은 점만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차트상으로도 바닥, 쌍바닥을 항상 쌍바닥 위에 상승하는 거거든요. 쌍바닥을 만들어줬다. 그리고 이평선이 21선이 21선 뚫고 올라가 있잖아요. 21선, 11선, 5일선이 모여 있다. 이거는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FSD 가격도 199달러에서 99달러로 구독료를, 월 구독료를 내린다는 그 기사 보셨죠? 예, 직접 머스크가 발표한 거잖아요. 그 기사 나왔지, 로보택시 기사 나왔지, 그 다음에 FSD 지금 무료 사용하는 거, 그것도 굉장히 호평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테슬라 앞으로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급등하는 모습 나오는 겁니다. 이때가 그런 모습이었죠. 여기도 쌍바닥인데 바닥이 높아졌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한번 찍고 찍었잖아요. 근데 바닥이 상당히 높죠. 여기보다 더 높죠. 여기는 살짝 높은데 여기는 많이 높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급등했죠. 이때도 21선, 11선, 5일선 모였었잖아요. 지금도 21선까지 모여있죠. 물론 61선이 더 위에 있긴 하죠. 이때도 61선이 위에 있는데 뚫고 올라가는 모습 보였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아니겠지만 테슬라한테는 상당히 좀 좋은 신호가 떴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급등한다 보면 안 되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급등한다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장기적으로 봐서는 엄청나게 좋은 지금 자리긴 맞아요. 이 160달러, 170달러대가 다시 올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장기적으로 봐서는. 하지만 당장 뭐 며칠 그렇게 봐서는 여기서 다시 하락했다 갈 수도 있고, 하락을 한다면 쓰리바닥이 되기 때문에 더 강력한 지지라인 만들고 더 힘을 모았다 가는 과정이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 제가 그 가격, 그 FSD 가격 뭐 99달러 내린 것도 그런 것도 뭐 말씀드릴 게 많이 있긴 한데 그것까지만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만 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쌍바닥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쌍바닥이 만들어졌는데 호재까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방으로 갈 가능성보다는 여기서 횡보 내지는 약간 쓰리바닥 비슷하게 만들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아주 좋은 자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투자하는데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위에 있는 찍혀있는 이 번호 010-6381-3948 이쪽으로 문자로 종목명이나 숫자로 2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미국장 관심이 있잖아요. 그럼 미국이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그거는 문자로 제가 남겨드릴게요. 제가 추천주 미국주 그냥 드리니까 미국이라고 또 남겨주면 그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문자로 숫자로 2 아니면 미국 아니면 종목명 남겨주면 됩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